가족을 위한 보험, 막상 가입하려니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시죠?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봐야 할지 지금부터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족 구성원의 생애 주기를 고려해야 합니다. 어린 자녀가 있다면 부모의 사망이나 질병으로 인한 소득 상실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 양육비, 교육비 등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사망보험금이나 종신보험, 그리고 자녀를 위한 교육보험 등을 고려해보세요. 만약 부모님을 위한 보험을 생각하신다면 건강 상태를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고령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질병이나 사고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죠. 실버보험, 간병보험 또는 건강보험 등을 통해 의료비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족의 경제 상황을 고려해야 합니다. 무리한 보험료는 오히려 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소득과 지출을 고려하여 적절한 보험료 수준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험료 대비 보장 내용을 꼼꼼히 따져보고 불필요한 특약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보험의 보장 범위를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암, 뇌졸중, 심근경색 등 주요 질병에 대한 보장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상해나 질병에 대한 보장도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보험금 지급 조건이나 면책 사항 등을 꼼꼼히 살펴 불이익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 보험 상품의 종류를 다양하게 비교해보세요. 각 보험사마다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보장 내용과 보험료가 다릅니다. 따라서 여러 보험사의 상품을 비교해보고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험 비교 사이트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보험 점검을 통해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 보험을 재설계해야 합니다. 가족 구성원의 변화, 소득 변화, 건강 상태 변화 등에 따라 필요한 보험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 년에 한 번 이상 보험 점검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불필요한 부분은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을 위한 보험, 현명하게 선택하고 관리하여 든든한 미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